오픈베이스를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오픈베이스는 대표적인 정치 테마주이기도 하죠. 그죠? 정치 관련주이기도 합니다. 네, 정치 관련 종목이기도 하고, 뭐 이건 알려진 거니까 그냥 말씀드릴게요. 뭐 안철수, 예, 관련 종목이기도 합니다. 지금 현재 보합권에서 그래도 시장 대비 아주 안정적인 지금 흐름을 보이고 있는데, 자, 이 종목이 에이아이 관련 종목이기도 합니다. 네. 자, 예전에 지난달에, 어, 칠월 달이었죠. 손정의 회장이 방한해가지고 첫째도 에이아이다, 둘째도 에이아이다, 셋째도 에이아이다 라고 언급을 했죠. 그러면 최근에 그 이후에 한번 에이아이 관련 종목들이 좀 반등이 나온 이후에 계속해서 조정이 나왔습니다. 뭐 시장의 여파도 물론 있었고요. 그죠? 고점 대비 사천이백 원 기준에서 계속해서 그냥 조정이 나와가지고, 예, 고점 대비해가지고 거의 반토막 가까이도 조정이 나왔다가 다시 최근에 자리를 잡고, 어, 반등이 나와주고 있는 구간인데, 일단 저는 두 가지의 재료가 있다. 뭐 정치 테마주이기도 하고요. 또 사물 인터넷을 활용한 스마트 공장 관리하는 에이아이 관련 종목이기도 합니다. 두 가지의 재료가 강하게 있기 때문에 오히려 시장이 조금만 받쳐주고 아니면 시장이 조금 지금처럼 조정 구간이 나온다면은 오히려, 어, 수급 자체가 정치 테마 쪽으로 좀 쏠릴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오히려 안철수 관련 종목으로도 정치 테마주로도 오히려 반등 흐름 충분히 기대해 볼 만하고요. 지금 현재 매수가가 삼천백삼십 원, 현재가가 삼천백삼십 원이죠. 그래서 삼천백삼십 원으로 제가 매수 밴드를 정해드리도록 할게요. 자, 지금 보합선에 위치해 있고요. 자, 일단 삼천백삼십 원 현재가 기준, 기준에서 오늘 시가 삼천백사십 원, 삼천백오십 원부터라고 말씀드릴게요. 매수가는 삼천백오십 원부터 시작을 해가지고요. 네, 삼천백오십 원부터 그리고 넉넉하게 가격을 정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넉넉하게 삼천 원 선까지 분할 매수의 관점. 원래 좀 정치 테마주라는 게 변동폭이 좀 커요. 시장이 좀 변동폭이 크기 때문에 한 번에 매수하기보다는 오히려 두 번 또는 세 번의 분할 매수의 관점으로 좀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정치 테마주라는 게 자체가 워낙에 좀 변동폭이 크지만 지금 시장에 오히려 좀 수급이 좀 강하게 집중될 수 있기 때문에 예, 안철수 관련해서 가장 대장주라고 할 수 있고, 또 에이아이 대표 관련 종목으로서, 어, 오픈베이스 눈여겨보시면 지금 시장이 오히려 안정권에 들어왔고 오히려 지금 반등 추세에 있는데, 시장은 제가 빠르게 선순환, 순환매가 돌고 있다고 말씀드렸죠. 자, 파이브지 관련 종목들이 급등이 나왔다가 단기 고점이라고 말씀드린 이후에 최근에 또 오엘이디 관련 종목들이 또 반등이 나왔고요. 또 하루 이틀 반등 흐름 이어지다가 다시 또 오늘 조정이 나와주고 있죠. 계속해서 시장의 수급이 변하고 있고, 오늘 같은 경우는 또 수소차, 장 초반만 하더라도 수소차 관련 종목들이 좀 급등이 나왔다가 살짝 힘이 빠지고 있는 모습인데, 오히려 좀 오픈베이스 같은 경우는 시장이 좀 흔들리더라도 또는 조정이 나오다, 나온다고 하더라도 아주 강하게 좀 수급이 들어올 수 있는, 예, 끼 있는 종목이다 라고 제가 말씀을 다시 한번 드리겠습니다. 자, 그래서 매수 밴드는 제가 삼천백오십 원부터 삼천 원까지 넉넉하게 제가 말씀을 드렸고요. 목표가는, 예, 목표가는 일단 단기 목표가는 삼천오백 원을 제시를 해드릴게요. 네, 삼천오백 원 단기 목표가를 정해드리고요. 손절가는 육십 원, 육십일 선 라인대를 말씀을 드릴 텐데, 종가상, 예, 종가상 육십일 선 라인대 이탈 시 손절가를 좀 잡으시고 대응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그래서 매수 밴드 그리고 손절가, 손절가는 정확하게 종가상 육십일 선 이탈 시라고 말씀드리겠고요. 목표가는 삼천오백 원을 말씀드리겠습니다. 그래서 현재가가 삼천백삼십오 원인데요. 네, 삼천오백 원 기준에 또 십 퍼센트 이상 또 가볍게, 예, 수익을 챙길 수 있을 겁니다. 그래서 예상 목표가는 삼천오백 원, 예상 수익은 십 퍼센트 이상이 될 것 같네요. 그래서 제가 지금 이 자리에서 말씀드렸던 종목들 아주 시장에서 강하게, 예, 수급이 들어오고 있고 아주 빠르게 반등이 들어와 주고 있습니다.